전설적인 가수 이미자, 심장질환으로 병원 이송, 가족들의 깊은 걱정. 한국 대중가요계의 전설적인 존재로 불리는 가수 이미자 팔십이가 오늘 아침 심장질환으로 인해 병원으로 긴급 이송되었다. 대한민국 가요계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인물인 그녀의 갑작스러운 건강 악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과 동료 가수들은 깊은 충격과 걱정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이날 오전 서울 강남에 위치한 한 병원으로 이송된 이미자는 현재 의료진의 집중적인 치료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그녀의 가족들 또한 병원으로 급히 모여들었으며 심각한 상황을 지켜보며 깊은 걱정에 빠져 있다. 가족들의 깊은 불안, 어머니가 힘내길 바란다. 이미자의 가족들은 현재 병원에서 그녀의 상태를 예의주시하고 있으며 무엇보다 안정적인 치료와 빠른 회복을 간절히 바라고 있다. 그녀의 한 가족 구성원은 어머니는 평생 가요계와 팬들을 위해 살아오셨다. 연세가 있으시지만 항상 건강을 유지하려고 노력하셨는데 이렇게 갑자기 쓰러지실 줄 몰랐다. 모든 가족들이 지금 무척 걱정하고 있다고 밝혔다. 또 다른 가족 구성원은 이미자가 강한 의지를 가진 분이니 반드시 이 위기를 극복하실 것이라고 믿는다. 며 눈물을 삼켰다. 한국 가요계에 살아있는 역사, 그녀의 건강을 기원하는 동료 가수들. 이미자는 대한민국 가요계에서 엘레지의 여왕으로 불리며 천구백오십구 년 데뷔 이후 수많은 명곡을 남겼다. 대표곡 동백아가씨, 섬마을 선생님, 흑산도 아가씨 등은 오랜 세월이 지나도 사랑받으며 한국 음악사의 길이 남을 명곡으로 평가받고 있다. 그녀의 후배 가수들 역시 이 소식을 듣고 큰 충격을 받았다. 조용필, 남진, 혜은이, 나훈아 등 가요계의 동료들은 이미자 선배님의 쾌유를 간절히 기원한다. 가요계에 살아있는 전설이신데 반드시 이겨내실 것이라고 믿는다. 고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다. 한편 그녀와 함께 오랜 시간 활동해온 동료 가수 패티 김은 이미자는 내 가장 오랜 친구이자 동료였다. 그녀가 다시 무대에서 노래할 수 있길 바란다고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의료진 현재 상태 면밀히 검토 중, 위급한 상황은 아냐.
병원 측에 따르면 이미자는 심장질환으로 인해 급히 이송되었지만 현재 의료진의 관리해 안정적인 치료를 받고 있는 중이라고 전했다. 의료진은 일단 위급한 상황은 넘겼으며 추가적인 검사를 통해 정확한 상태를 파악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그러나 이미자는 오랫동안 심장 관련 지병을 앓아온 것으로 알려져 있어 완전한 회복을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 그녀의 건강 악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은 걱정을 감추지 못하고 있으며 빠른 회복을 기원하는 메시지를 쏟아내고 있다. 팬들의 걱정과 기도, 에스엔에스에서 퍼지는 응원의 물결. 이미자의 건강 악화 소식이 알려지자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미자 선생님의 빠른 쾌유를 기원합니다. 오랜 세월 우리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선물해 주신 이미자님, 힘내세요 등의 응원 메시지를 남기고 있다. 특히 이미자는 대한민국 음악사에서 가장 오랜 시간 동안 활동한 전설적인 가수 중 한 명으로 그녀의 노래를 사랑해온 여러 세대의 팬들이 당신의 목소리는 우리 가슴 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것입니다. 꼭 건강을 되찾아 무대에서 다시 만나고 싶어요 등의 간절한 기원을 보내고 있다. 오랜 세월 팬들과 함께한 그녀, 무대에 돌아올 수 있을까? 이미자는 지난 몇 년간 건강상의 이유로 공식적인 활동을 자제해왔지만 여전히 노래에 대한 열정은 변함없었다. 그녀는 한 인터뷰에서 내 노래를 사랑해주는 팬들이 있는 한 나는 끝까지 노래하고 싶다 라고 말하며 음악에 대한 사랑을 보여준 바 있다. 이제 그녀가 다시 팬들과 무대에서 만날 수 있을지는 의료진의 치료 경과에 달려있다. 의료진은 그녀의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가족들도 어머니가 다시 일어나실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기울일 것이라고 말했다. 대한민국 가요계의 전설, 반드시 이겨내길 바라며 이미자는 한국 가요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한 불멸의 전설이다. 그녀의 노래는 여전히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으며 그 존재 자체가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중요한 역사로 남아있다. 우리는 그녀가 반드시 건강을 회복하고 다시 무대에서 우리를 감동시키기를 기원한다. 대한민국의 국민 가수 이미자, 그녀가 다시 노래할 수 있기를 바라며 많은 이들이 그녀의 빠른 회복을 기도하고 있다. 이미자는 천구백사십일 년 시월 삼십일 서울 용산구 한남동에서 이남 사녀 중 장남으로 태어났다. 그녀의 아버지인 이점성과 어머니인 유상례 씨는 한국에서 어려운 시기를 보내며 그녀를 키웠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 임자자가 두 살이었을 때 아버지가 일본으로 끌려가면서 어머니만이 홀로 가족을 부양해야 했습니다. 이것은 그녀에게 힘들고 빈곤한 어린 시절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그녀의 아버지가 납치된 후로 가족의 재정 상황은 점점 더 어려워졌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임자자는 형제자매를 떠나 어머니와 함께 할머니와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여기서 외롭지만 결단력 있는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임자자의 음악에 대한 열정은 이런 어려운 환경에서 꽃을 피웠고, 이는 그녀가 인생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임자자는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특별한 재능을 보였다. 그녀는 노래하는 것을 좋아해서 기회가 있을 때마다 노래 연습을 합니다. 그 열정은 그녀를 천구백구십칠 년 케이비에스의 유명한 노래 경연 프로그램인 노래의 꽃다발로 이끌었습니다. 그녀는 맑고 감성적인 목소리로 이 경연대회에서 일 등을 차지했고, 이는 그녀의 음악 경력에 큰 전환점을 기록했습니다. 이에 그치지 않고 임자자는 천구백오십팔 년 에이엘케이제이 티비가 주최한 아마추어 노래 경연대회 로타리에 계속 참여했다. 그녀는 이 대회에서 일 등을 차지하며 다시 한번 자신의 타고난 재능을 증명했습니다. 이 승리는 그녀가 음악 산업에서 자신의 입지를 굳건히 하는 데 도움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녀에게 경력을 발전시킬 수 있는 많은 기회도 열어주었습니다. 주요 대회에서 이 회 연속 우승을 차지하면서 임자자는 금세 널리 알려진 이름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많은 주요 음악쇼와 라디오 방송국의 공연 초대를 받았고, 이는 그녀가 한국 연예계에서 점차 자신의 입지를 확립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커리어가 항상 장밋빛이었던 것은 아니다. 조국이 어려운 시기에 음악에 대한 열정을 추구하려면 강한 의지와 변함없는 결의가 필요했습니다. 임자자는 많은 어려움과 압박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신이 선택한 길을 고수하며 관객들에게 최고의 공연을 선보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힘들지만 영광스러웠던 자신의 여정을 돌이켜보면 임자자는 예술에 대한 인내와 열정의 증거입니다. 어려운 어린 시절을 보낸 소녀에서 그녀는 재능 있는 가수로 성장하여 팬들의 마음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성취는 그녀의 타고난 재능의 결과일 뿐만 아니라 그녀의 인내와 음악에 대한 헌신의 증거이기도 합니다. 임자자의 여정은 앞으로의 많은 세대, 특히 예술적 꿈을 좇는 이들에게 강력한 영감의 원천이 될 것입니다.
그녀의 인생은 성공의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 모든 역경을 극복하고 열정을 추구하여 위대한 일을 성취한 상징이기도 합니다. 이미자, 한국 트로트 음악의 불후의 아이콘, 시간의 시험을 견뎌온 목소리, 감미로운 멜로디로 수백만의 마음을 감동시킨 그녀. 이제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큰 시련은 끔찍한 심장병입니다. 한때 자신의 전 인생을 음악에 바쳤던 이 예술가는 이제 고통과 피로와 싸워야 하지만 오랜 세월에 걸쳐 늘 그래왔듯이 여전히 강하고 회복력 있는 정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미자가 한국 음악 산업에 미치는 영향력을 부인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이다. 그녀는 백만 장 이상의 앨범을 판매한 최초의 여성 가수로 트로트의 전성기를 열었습니다. 그녀의 따뜻하고 소울풀한 목소리는 트로트 음악의 자랑일 뿐만 아니라 많은 세대의 기억 속에 아름다운 일부입니다. 카멜리아 레이디나 아자리아스와 같은 노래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영혼의 일부이며 어려운 시기에 처한 온 국민의 목소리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강한 예술가라도 시간의 법칙에 저항할 수는 없었습니다. 심장병으로 인해 이미자 씨의 건강이 악화되어 예전처럼 사회에 공헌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화려한 무대와 우레와 같은 박수갈채는 이제 그녀의 마음과 관객들의 마음속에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하지만 아마도 가장 가슴 아픈 것은 주목을 떠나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한때 정상에 섰던 사람이 이제는 조용히 질병과 싸워야 하면서 느끼는 외로움과 무력감일 것입니다. 이미자의 목소리와 끊임없는 헌신을 사랑하는 우리는 그녀가 홀로 싸우는 것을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그녀에게 가장 진심 어린 격려의 말을 전하고 그녀를 사랑하고 지지하는 수백만 명의 마음이 여전히 있다는 것을 알려주세요. 시간과 질병으로 인해 전설의 이미지가 퇴색되지 않도록 그녀가 아직 살아있는 동안 그녀를 소중히 여기고 존경하십시오. 이미자 씨께 최선의 경의를 표합니다. 그녀가 위대한 예술가일 뿐만 아니라 그녀 역시 모든 사랑을 받을 만한 인간입니다.